최근 한국은행이 발표한 9월 금융안정상황 보고서에 따르면 국내 취약 자영업자 43만 7천 명이 총 130조 2천억 원의 대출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. 전체 자영업자 차주의 14.2%에 달하며 2022년 하반기 이후 꾸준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특히 자영업자 취약 차주들이 보유한 대출의 절반 이상인 53.9%의 경우 은행이 아닌 저축은행과 상호금융 등 제2금융권 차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비취약 차주에 비해 제2금융권 의존도가 높은 상황입니다. 자영업자 취약차주의 대출 연체율은 올해 2분기 말 11.34%를 기록하며 2022년 하반기 이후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. 신규 연체 진입률과 연체 지속 비율도 모두 높아지는 상황으로 자영업자 대출 연체의 장기화 위험이 확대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. 자영업자 취약차주 대출 중 70세 이상 고령차주가 차지하는 비중은 28.7%로 20대와 30대 차주 8.7% 대비 3배 이상 높게 나타나면서 고령층의 부채 위험이 두드러졌습니다. 한국은행은 취약차주의 부실이 자영업자를 중심으로 장기화될 위험이 높아지고 있다고 진단하며 자영업자의 소득 회복을 위한 정책적 지원과 더불어 취약차주에 대한 맞춤형 채무조정 및 이자 부담 완화 등을 통해 채무 상환 능력을 제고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